선생님들 안녕하세요. 굉장히 오래간만이죠? 주변에서 어, 뭐 구 회차, 십 회차 왜 빨리 안 하느냐고 아주 성화를 했어요. 자, 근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아시죠? 예. 모두들 건강히 잘 계시죠? 진짜 보고 싶습니다. 자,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번에는 그치 오행에서 천간운에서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계라는 걸 간단하게 얘기를 했고요. 갑하고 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했고, 오늘은 이제 드디어 이제 화, 화의 대명사, 이제 병화하고 정화, 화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천간, 병정화는 양, 음, 양, 양의 대명사죠. 우쭐심리, 행동지향, 명분을 중요시하고 외향적이다. 그러니까 폭발적으로 바깥으로 튀어나가는 그러한 성향의 화예요. 화죠. 선생님도 잘 아시죠? 화가 어떤 성향인지. 굉장히 이제 외, 외향적이에요. 자, 외향적이고. 자, 병화를 보면 양 중에 양, 태양 이렇게 써져 있죠. 혹시 선생님들한테 도움이 된다면 요거 촬영한 걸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해서 제가 글씨 쓴 걸 갖다가 어, 공책에다 한 번씩 이렇게 베껴 쓰시면서 어, 제 얘기를 좀 이렇게 귀담아 들으시고 한다면요, 어, 굉장히 재미있는 어떤 그런 통면이 나오게 돼요. 사주에 이렇게 병화가 있으면 이러한 성향이 있는 거예요. 네, 선생님들. 자, 병화, 정신이 굉장히 강하고 하늘에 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상주의자입니다. 정신이 도른 게 아니라 이상주의예요. 되게 그렇지? 어, 이상주의고 드러나다, 리더십이 있고요. 자, 빛과 강선의 의미다 있습니다. 태양은 빛이고요. 이제 정화, 요거 정화는 같은 화래도 얘는 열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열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전기, 그 다음에 가스렌지, 뭐 브루스타, 뭐 열기구 그런 것들이 다 이 정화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정화를 쓰게 되면 어떻게 돼야 돼? 우리가 돈을 갖다 지불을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정화는 그만큼 내가 수고로움이 계속해서 언제 따라 붙는 그러한 어, 그 입장이에요. 어, 그런 입장이고, 병화는 하늘에 떠 있기 때문에 자연적인 생산물이에요. 자연적인 생산물이라서 어, 우리가 얘한테, 병화한테는 어, 돈을 지불하지 않아. 그러면 꼭 왜 돈이라 그러냐? 그거는 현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현실을 얘기를 하고, 병화 입장에서는 얘는 무조건 하늘에 올라가서 많은 걸 갖다가 자기가 키워야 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어, 사주에 글자 여덟 개 글자 중에서 천간에 병화가 있다면 저 대가리에 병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간에 병화가 있다면 밑에 나무가 있나 없나를 선생님들이 빨리 봐야 돼. 그래야 얘가 그치 나무를 키우는 자기 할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가 있으면 되게 좋아요. 자, 빛과 광선이다. 속전속결. 자, 태양은 어, 태양이 아침에 뻥 하고 올라올 때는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금방 팍 올라와요. 눈 깜짝할 사이에. 어? 그 다음 질 때도 이렇게 서, 보면 금방 촬영을 하는데도 이렇게 보면 금방 팍 져버리거든요. 예, 그 다음에 우주심리, 양 중에 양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자, 흑백 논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왜 흑백 논리냐면 태양 안에는 흑점이 있고요. 어, 아침에 동쪽에 해가 떠갖고 저녁 때, 질 때의 그 모습을 보면요, 거의 비슷해요. 거의, 그지? 비슷한 거. 그 다음에 어둠을 갖다가, 그치? 밝음과 어둠을 갖다 같이 끌고 오는 게 이, 이 병화 태양이에요. 예? 그리고 환하게 보이기 때문에 자기가 예의를 지켜야 되고 옷을 갖다 깨끗하게 입어야 되고 남들 앞에서 예의를 지키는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명분을 갖다가 중요시한다, 외향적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자, 흑백 논리와 보여지는 모습에 인의 예 지혜 중에서 예에 해당이 된다. 제가 한문, 한문은 이렇게 볼 줄 아는데 쓸라 그러면 조금 약간 헷갈려서 그냥 한글로 썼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현실과 이상의 괴리감이라는 것은, 그죠? 하늘에 내가 태양이 있으면, 태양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이 태양은요, 어, 내 이상이 굉장히 큰 사람이에요. 근데 현실에 내려오면 태양이 땅에 떨어지면 어, 그래도 자기가 태양인데 자기가 그치 레베루가 있지, 그지? 어, 사회적인 그런 어떤 그런 게 있지, 레베루가 있지. 감히 태양이 땅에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안 하는 그런 그런 이 저기 오행이죠. 이, 이 친구가 이 친구가 그런 친구입니다. 자, 그래서 병화라는 것은 요 정도만 아셔도 어, 또 책에 보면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그냥 요 정도로만 얘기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양이라고 해서 플러스라고 해놓고요. 요거는 정화는 음이라고 해서 여기다가 마이너스라고 써놨죠. 이거는 공통적으로 이 공부를 하시게 되는 분들은 다 아는 거예요. 정화, 열, 불, 장정정자, 그죠? 이렇게 꼬부라졌죠, 이거. 예, 그렇기 때문에 힘이 굉장히 있는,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화가 한번 화나면 이거 지랄 맞아 그래갖고 아주 힘이 아주 있기 때문에 병화는 은근히 사람 애간장을 태운다라면 이 정화는 그치 화끈해요. 이제 그런 성향이 있다고 보시면 돼. 자, 문화, 문명. 이 병정화들은 다 문화, 문명이 들어가요. 이게 화기 때문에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사람을 가리키는 거야. 가리키고 깨우치게 만드는 그런 거고요. 어, 책상 위하고 책상 밑, 밑하고 똑같아. 그래서 어쨌든 간에 흑백 논리를 갖다가 보시면 돼.
태양을 비치든지 불을 비치든지 비치면 반드시 그 밑에 그림자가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이 화들은 겉모양은 굉장히 밝아 보이지만 사실은 속으로는 자기가 어떤 그런 이제 힘든 일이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은 누구든지 다 그렇지 않냐라고 했을 적에 이 화들은요, 겉으로는 굉장히 밝고 화려하고 막 그래요. 어, 그렇지만 무대 뒤에는 그치, 그 말하자면 여러 가지 이제 속상한 일이 많다라는 그런 이제 얘기가 되겠죠. 자, 어둠을 밝히다, 촛불의 의미. 자, 촛불은 에, 자기 몸을 불태워서 그치? 눈물 흘리잖아요. 어, 그, 그러니까 따뜻하게 이렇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치? 모성의 기질이 있다. 그래서 이 정화가 있는 사람들이 모성의 기질이 있어요. 그럼 여자가 이렇게 정화가 있는 사람들이 은근히 모성의 기질이 좀 더 강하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모성의. 자, 그 다음에 촛불의 가치는 어두워야 가치가 있다. 촛불은 어두워야 그 빛이 더 빛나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정화로 태어났을 때 시간이 어, 낮에 태어났다. 아, 좀 그래. 그지? 낮에 후라시 들고 다니는 거야. 그때는 달빛으로 보죠. 예, 달. 자, 지금 제가 하는 말은 통변에 다 쓰는 말이에요. 자, 병화가 태양이, 태양이 만약에 낮에 태어났다. 굉장히 이글이글거리고 엄청난 그 염력이 있는 거죠. 근데 태양이 만약에 밤에 태어났다. 그지? 유시 이후에 태어났다. 지는 해죠? 선생님들 아시죠? 자, 그러면 태양이 졌다. 그러면 힘이 있겠어, 없겠어? 예, 약간 그지 힘이 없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화는 정화는 그치? 어두워야 빛이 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화들, 화들, 화들이 있는 사람들은 시간이 언제 태어났냐, 언제 이게 얘가 태양이 떴냐, 언제 이 정화의 어떤 그런 특징이 있나, 그리고 볼 때 되면 어떻게 계절하고 시간을 반드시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촛불의 가치는 어두워야 가치가 있다. 만약에 이 정화 옆에 병화가 있다면, 그 정화가 있는데 열이 있는데, 그지? 태양이 딱 뜨면은 자기 존재가 드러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낮에 우리가 보면, 낮에 보면 태양이 있는데 저쪽에 희미하게 보면 달이 희미하게 불빛을 보, 희미하게 보이거든요. 바로 그 모습이에요. 어, 이렇게 책에 보면 어, 정화는 달, 그러니까 정화는 병화에, 병화에 빛에 반사되어 있는 모습이 바로 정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오행책에 보면. 그래서 달빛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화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시적이고요, 감수성이 사색적이야. 어, 그리고 되게 아름답죠. 그래서 아름답고, 옆에 병화가 있으면 자기 존재는 드러나지 않는다. 달빛 이렇게 갔어요. 제가 제가 물음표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 어떤 그 통변할 적에 그, 그 사물에 대한 기물을 보고 얘기할 때는 우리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되게 아름답다라고 보시고요. 자, 정화는 한계가 있다. 자, 왜 정화가 한계가 있을까? 이 정화는요, 어, 열이기 때문에 열은 지속적으로 뭔가가 수고로움이 따라서 나무를 계속 떼어줘야지만 이 정화가 불이 계속 지펴지는 거예요. 이 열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한계가 있고 지속적으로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데, 어, 병화하고 정화하고의 특징이 뭐가 있어야 돼? 목이 있어야 되는 거야. 나무가 있어야 돼. 얘는 나무로, 나무로 불을 갖다 지펴야 되는 거고, 얘는 나무로, 이 태양은 나무를 갖다 키우는 거고. 그래서 얘는 키우는 거고, 이, 이 친구는 열을 만들어서 뭔가 기물을 만들어내는 모습이에요. 같은 화래도. 자, 그래서 밀어붙이는 리더십은 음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약하다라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지금 이렇게 써놓고요. 자, 그 다음에 외롭고 고독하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어, 촛불에, 촛불을 선생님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촛불은 그 근사치만 이렇게 비춰요. 멀리 못 가요. 얘는 태양은 높으면 높을수록 멀리 가는데, 멀리 자기가 광명을 비출해서 비출 수 있는데, 이 친구는, 이 정화는 촛, 어, 밤에는 그 빛이 멀리 가고 우리가 보, 어, 볼 수 있지만, 볼 수 있지만, 예, 낮에는, 낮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계속적으로, 어, 촛불 하나 꺼지면 또 하나 펴져야 되는, 옆에 뭔가가 사람이 있으면서 인위적인 어떤 그런 수고로움이 따라야 되거든요. 이 친구는. 예, 그래서 반드시 뒤에 백그라운드라든지 나만의 어떤 스펙이 있어야지만 이 친구는 좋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래서 외롭고 고독하다는 것은 계속해서 수고로움이 따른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어, 사주에 정화가 있고 정화가 있고 뭐 이렇게 목이 있고, 어, 어, 또 임수가 이렇게 있고 수가 이렇게 있으면, 어, 뭐지? 큰 호수에 그 저기 달빛에 큰 호수에 을목이 있으면 그 기생년이 저 가야금을 갖다가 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그런 여자들은 엄청 아름다운 여자야. 을목에 정화가 있고 임수가 있다. 그냥 아주 아름다운 여자야. 그냥 아름다운 여자야. 그게 만약에 잘못된다면 어떻게 돼? 어, 그, 저, 저기, 뭐, 연애를 하든지, 뭐, 딴따를 하든지, 뭐, 뭐, 아무튼, 그 아름다운 여자니까, 어, 어, 그냥 아름답게 살면 되는 거야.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통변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제가 천간론에서 오행을 갖다 이렇게 설명할 때, 책에 있는 거에 거의 뭐 삼분의 일, 진짜 십 퍼센트도 지금 제가 얘기를 못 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요 정도만 아셔도 선생님들이, 그치? 입으로 얘기할 적에 그래도 내가 조금은 그래도 이렇게 말을 좀 씹으릴 수 있는 게요. 이게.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병정화 지나면 그 다음에 무토하고 기토하고 지금 들어갈 차예요. 들어갈 차례인데, 자, 무토가 양의 끝, 끝자락이야. 자, 선생님들 자 보세요. 무토가, 그지? 응, 무토가 양의 이제 끝, 끝자락이 이제 이렇게 되기 시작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갑을, 병정 여기까지 하고, 무는 양의 끝자락이야. 요렇게 지금 올라가는 거야. 이제 여기서부터, 그치? 터닝 포인트에서 기토부터 시작해서 음권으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는 양이고 여기는 음이다. 이렇게 딱 중간에 이 토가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합한 글자가 토야. 토야. 그 다음에 이 플러스가 뭐야? 동서남북. 땅 위에 동서남북. 그러니까 방향이죠. 방향. 방향이야, 방향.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이렇게 했다 그러잖아요. 지금 보니까 동서남북을 <laughs> 동서 모든 사람들을 갖다 모든 사람들의 그런 죄를 갖다가 당신이 이렇게 지고 아마 갔지 않았을까. 제가 볼 때는 그 십자가가 저는 토로 보이더라고요. 이 토로. 그치? 이 동서남북, 이거 동서남북이거든요, 이게. 그 동서남북의 땅 위에 동서남북, 동서남북의 모든 것 중용직이다. 절대적인 중재자, 계절의 환절기 계절이고요. 이 토는 어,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된다. 자전거의 두 바퀴 모습이다. 근데 요새는 그 왜, 왜 자전거 한 개, 바퀴가 한 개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 대신 사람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어쨌든 간에 음과 양이 서로 교차가 돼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예, 이 무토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무토는 양의 끝자락이다. 이 무토는 만물을 갖다가 이제 정지시키는 그런 입장이에요. 그만 커, 얘들아 이제 그만 커야 돼. 꽃들아 이제 그만 크세요. 하는 게 바로 이 무토입니다. 자, 선생님들 다음 시간에 자 무토 할게요. 얘들아 더 이상 크면 안 돼. 나무는 더 자꾸 자라면 나중에 열매는 열매 그 결실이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그럼 어떻게 돼? 잘 나갈 때, 그지? 칠 부 정도 능선 가면 끝나야 된다는 얘기야. 이거 건불 십 년이라 그랬어요. 잘 나갈 때, 있을 때 잘해. 그게 바로 이 무토, 무토가 됩니다. 자, 선생님들 그러면 잠시 뒤에 자 무토 들어가겠습니다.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